좋은 말의 파동을 함께 넓혀가면서 이 세상을 조금씩 조금씩 변화시켜 나가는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말 함께 할입니다. 여러분도 한 문장이지만 작은 소리라도 입 밖으로 소리 내서 낭독하는 그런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말이 입 밖으로 꺼내서 나왔을 때에 그 소리가 좋은 에너지가 돼서 여러분을 휘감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사이토 히토리의 부자의 행동습관 중에서 100번 따라 읽는 마음의 주문 카드를 준비해 봤습니다. 36개의 문장이고요. 한 문장당 제가 4번을 읽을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문 처음 읽을 때는 여러분 그냥 들어보시고 나머지 3번은 여러분도 같이 입을 열어서 따라서 읽는 거예요. 자, 말의 파동을 불러일으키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3번씩 한 달 정도 하면 90번, 조금 넘으면 100번까지 우리 할 수 있지 않겠어요? 네, 어렵지 않습니다. 큰 소리로 할 필요도 없어요. 작은 소리지만 입 밖으로 꺼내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읽어보시면 돼요. 자, 출발해보죠. 우리가 에너지 넘치게 행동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마음의 상태가 중요합니다. 마음의 주문을 여러 번 반복해서 읽으며 충만한 에너지의 기운을 느껴보세요. 진짜 출발합니다. <laughs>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볼까요? 꿈은 작게 시작하고 노력을 크게 해보세요. 꿈은 작게 시작하고 노력은 크게 해보세요. 꿈은 작게 시작하고 노력은 크게 해보세요. 마지막에 이겨야 진정한 승리입니다. 마지막에 이겨야 진정한 승리입니다. 마지막에 이겨야 진정한 승리입니다. 마지막에 이겨야 진정한 승리입니다. 이 세상은 풍요롭습니다. 이 세상은 정말 풍요롭습니다. 두 번 더 해볼게요. 이 세상은 정말 풍요롭습니다. 이 세상은 정말 풍요롭습니다. 이쯤에서 잠깐 제가 팁을 드리면 하실 때에 소리는 작아도 되지만 문장 끝을 얼버무리지 마시고 뭐뭐입니다까지 정성스럽게 한번 낭독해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리고 이왕이면 표정도 미소를 띠면서 하면 훨씬 더 좋은 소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소리가 훨씬 더 내 마음을 울릴 수 있고요. 네 번째 문장 이어갑니다. 나에게는 엄청난 힘이 숨겨져 있습니다.
나에게는 엄청난 힘이 숨겨져 있습니다. 나에게는 엄청난 힘이 숨겨져 있습니다. 나에게는 엄청난 힘이 숨겨져 있습니다. 나는 오늘도 행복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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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한 사람은 스스로 위대해지는 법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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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을 넉넉하게 가지세요. 마음을 넉넉하게 가지세요. 마음을 넉넉하게 가지세요. 마음을 넉넉하게 가지세요. 인간은 한계를 모르는 존재입니다. 인간은 한계를 모르는 존재입니다. 인간은 한계를 모르는 존재입니다. 인간은 한계를 모르는 존재입니다. 이대로도 괜찮아. 이대로도 괜찮아. 이대로도 괜찮아. 이대로도 괜찮아. 문제가 생기면 스스로 답해보세요. 문제가 생기면 스스로 답해보세요. 문제가 생기면 스스로 답해보세요. 문제가 생기면 스스로 답해보세요. 실패란 단지 과정에 지나지 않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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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가 어려울수록 계속 도전해 보세요. 문제가 어려울수록 계속 도전해 보세요. 문제가 어려울수록 계속 도전해 보세요. 문제가 어려울수록 계속 도전해 보세요.
여러분 잘하고 계시죠? 네. 미소를 띄운 상태로 눈도 웃으면서 한 글자 한 글자 정성스럽게 읽으면 그거는 좋은 목소리예요. 충분히 여러분 주변을 좋은 에너지로, 말의 파동으로 휘감을 수 있습니다. 둘러싸이게 할 수 있어요. 자, 당신의 성공의 씨앗은 무엇인가요? 당신의 성공의 씨앗은 무엇인가요? 당신의 성공의 씨앗은 무엇인가요? 당신의 성공의 씨앗은 무엇인가요? 행동은 언제나 자신에 대한 도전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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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토리 씨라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히토리 씨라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히토리 씨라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히토리 씨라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인생은 자신이 뿌린 대로 거둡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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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좀 더 용서하겠습니다. 나를 좀 더 용서하겠습니다. 나를 좀 더 용서하겠습니다. 나를 좀 더 용서하겠습니다. 이 지구는 행동의 별입니다. 이 지구는 행동의 별입니다. 이 지구는 행동의 별입니다. 이 지구는 행동의 별입니다. 성공할 때까지 개선하고 또 개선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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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 참 재미있군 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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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제가 이쯤 하면서 이거 같이 정말 한 30일 하면 거의 100번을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 다 한 분한테는 선물을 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고 있어요. <laughs> 지금 몇 문장 안 남았습니다.
나는 이 일을 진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 일을 진심으로 하고 싶습니다. 네. 나는 이 일을 진심으로 하고 싶습니다. 나는 이 일을 진심으로 하고 싶습니다. 나는 이 일을 진심으로 하고 싶습니다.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질 사람은 자기 자신밖에 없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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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사에 전력을 다하세요. 매사에 전력을 다하세요. 매사에 전력을 다하세요. 매사에 전력을 다하세요. 지식이나 지혜를 얻었다면 자꾸 꺼내서 주변에 베푸세요. 지식이나 지혜를 익혔다면 자꾸 꺼내서 주변에 베푸세요. 지식이나 지혜를 익혔다면 자꾸 꺼내서 주변에 베푸세요. 지식이나 지혜를 익혔다면 자꾸 꺼내서 주변에 베푸세요. 기운난다. 정말 기운난다. 기운난다. 정말 기운난다. 기운난다. 정말 기운난다. 기운난다. 정말 기운난다. 기운나네요, 정말. 참 말의 힘은 놀랍습니다. 여러분, 미소 짓고 계시죠? 네, 입가에 미소 띄우고 계시죠? 입꼬를 쫙 올려서 하셔야 돼요. 소리는 작게 해도 괜찮습니다. 두려워도 한 발자국 내디뎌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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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을 이루기 위해 얼마나 집중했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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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은 곧 에너지입니다. 에너지는 무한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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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돈은 무한합니다.
어느 쪽이 더 즐거운가요? 어느 쪽이 더 즐거운가요? 어느 쪽이 더 즐거운가요? 어느 쪽이 더 즐거운가요? 절대적인 긍정, 절대적인 적극. 절대적인 긍정, 절대적인 적극. 절대적인 긍정, 절대적인 적극. 절대적인 긍정, 절대적인 적극. 목숨이란 곧 시간입니다. 목숨이란 곧 시간입니다. 목숨이란 곧 시간입니다. 목숨이란 곧 시간입니다. 이거 들으시면서 이건 무슨 이야기야? 이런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셔서 주시면 제가 또 답변 드릴 수 있고요. 또는 이 책을 사서 한번 꼭 읽어보세요. 사이토 히토리님의 책은 참 늘 말씀드리지만 단순하고 잘 읽혀요. 그 단순함에 변하지 않은 진리가 담겨 있어요. 실제로 너무 쉽고 단순하지만 이렇게만 한다면 정말 여러분도 우리도 모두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이 들어요. 이어가 보겠습니다. 언제든 어디서든 목숨을 건다. 언제든 어디서든 목숨을 건다. 언제든 어디서든 목숨을 건다. 언제든 어디서든 목숨을 건다. 거의 다 왔어요. 마지막 네 문장 남겨놓고 있습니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아, 나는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나는 분명 성공한다. 나는 분명 성공한다. 나는 분명 성공한다. 나는 분명 성공한다. 여러분도 분명 성공한다. 마음이 설렌다. 가슴이 뛴다. 이 말 전 너무 좋아요. 정말 좋아요. 마음이 설렌다. 가슴이 뛴다. 마음이 설렌다. 가슴이 뛴다. 마음이 설렌다. 가슴이 뛴다. 마지막 문장입니다. 무슨 일이든 행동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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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참 잘하셨어요. <laughs> 고생 많으셨어요.
아, 할만할 것 같죠? 그쵸? 요렇게 해가지고 저희 한 한 달만 같이 해보자고요. 그러면 이거 반복해서 틀어놓고 잠자리에 누워서 중얼중얼중얼 작게 해도 괜찮고, 뭐 좀 힘든 일이 있다 그럴 경우에는 차 안이나 혼자 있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거기서 또 중얼중얼중얼중얼 하셔도 괜찮고, 지하철 타고 왔다 갔다 뭐 이동하실 때에 출근하시거나 그럴 때에 퇴근하시거나 귀에 꼽아놓고 그냥 혼잣말로 중얼중얼중얼 소리 너무 크게 안 해도 돼요. 네, 작게 하셔도 됩니다. 저는 지하철에서 혼잣말 좀 많이 하는 편인데 책을 앞에 딱 놓고요. 얼굴 가린 상태로 <laughs> 이어폰 꼽아놓고 중얼중얼중얼중얼 할 때가 참 많아요. 그렇게 한번 시간을 또 귀하게 한번 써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지금까지 여러분과 좋은 말의 파동을 함께 넓혀 나가는, 그래서 이 세상을 조금